부분들은 제가 충남 지역아동센터 이용아동 만족도 조사 연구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넣어봤는데요. 제가 본 것들은 지금 이 공동연구더라고요. 예. 근데 이게 지금 연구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보면서 지역아동센터의 역할이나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, 혹시 제가 이거 쭉 보면서 만족도를 보니까요. 지역아동센터의 이용 아동들 만족도 조사였습니다. 근데 지금 90%가 넘게 이제 실제로 아동이 느끼는 느낌은 90%가 넘게 이제 만족한다 라고 이제 결과가 나왔는데, 이 결과 분석에 대한 부분에서 의문점은 없으셨는지.
저희가 내일 요 지역아동센터 관련 토론회를 하거든요.
예. 네네네.
마무리하면서 지역아동센터의 센터장님들과 충남 지역아동센터 회장님, 또 저희 연구원들이 합쳐서 이 세미나식 그 토론회를 하는데 그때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예, 이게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면은, 지금 지역아동센터에 대한 역할들이 중요해지고 있어요. 지역에 가면은, 사실. 그래서 이런 연구들이 필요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이 그 지역아동센터에 관련된 이런 자료조사를 설문 형식으로 이번에 하셨던 것 같은데, 설문 형식에 나중에 설문지 제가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냐면 설문지를 받은 아이들한테 설문지에 대한 부분들을 선생님께 다 제출해 주세요. 거든요. 말씀하신 대로 아이들이 우리 학원을 만족하는지 안 하는지의 내용들을 다 선생님들이 오픈돼서 보고, 예? 그 결과를 가지고 만족했다. 그러니까 저는 이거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걸 했던 이유는 정말로 지역센터에 대한 만족도가 어떨 것인가를 다 파악해서 정말 지역센터가 역할을 하기 위해서 지금 했던 연구자인 것 같은데, 여기 보면 설문지가 그냥 다 오픈되어 있어요.